귀한 교회에 이렇게 말씀 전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신 우리 김성률 목사님과 우리 당회 장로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김성률 목사님은 제가 작년에 구미에 왔는데요. 구미 오기 몇 년 전부터 사실은 알고 계셨던 그런 목사님이 있었어요. 제가 작년에 이 교회에서 이 노회를 할 때 처음 이제 우리 경북노회에 들어와서 이제 왔는데 예배당을 딱 들어오면서 보니까 이 교회가 김성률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교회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제가 인사를 드리고 그랬는데 너무 이렇게 잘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목회의 임상들을 배워가시면서 또 어떻게든 교회를 살려보려고 노력하시는 그 어떤 애쓰심 이런 것들을 제가 수년 전부터 그렇게 보고 배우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방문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 루스드라에는요, 오래 전부터 설화가 하나 있었어요. 아주 오래 전에 그리스의 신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이 마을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모습을 하고 이 루스드라에 아주 몰래 들어왔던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 못 알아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처음 보는 사람들이 오니까 좀 경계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환대하지도 않았고요. 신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맞아들이지 않았고 아주 철저하게 외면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딱 한 부부가 이 제우스와 헤르메스를 맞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집에 모셔가가지고요, 극진하게 식사를 대접하고 그리고 잠자리를 제공하고 아주 귀한 손님으로 인정해서 그렇게 잘 섬겨주는 그런 부부가 있었습니다. 바로 빌레몬과 바오시스만이라는 부부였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빌레몬은 빌레몬서에 나오는 그 빌레몬은 아닙니다. 하여튼 이 부부가 열심히 이 제우스와 헤르메스를 잘 섬겨줬던 거예요. 그런데 그 집만 나오면 사람들이 다 곁눈질을 하고 경계하고 무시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 신들이 화가 나가지고요, 온 마을을, 이 루스드라를 큰 폭풍에 완전히 휩싸이게 만들고 그리고 엄청난 비로 다 쓸어내려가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빌레몬과 바오시스만 이 부부만 살아남았고, 그리고 이 부부의 후손들이 그 지역의 제사장들이 되었고요. 이 부부가 죽은 날, 그날 이 마을 중간에 큰 두 개의 나무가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는 빌레몬, 하나는 바오시스만을 상징하는 나무다. 이게 바로 이 루스드라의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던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동화 같은 이야기, 이 설화가 오늘 본문을 해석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선교 사역을 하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가? 우리 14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이 루스드라에 이 장애를 가진 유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장애가 있었으니까 아마 유명했을 거예요. 사람들이 이야기하겠죠. 왜 저기 못 걸어다니는 그 사람 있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알아듣는 거예요. 아, 그래 있지. 그 동네 어귀에 항상 앉아있는 그 사람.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이 이 바울을 만나게 되는 거죠. 바울이 얼마나 불쌍하게 여겼겠습니까? 그리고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이 사람을 다 불쌍하게 여겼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그 사람을 보자마자 한 가지가 분명히 확인이 됐습니다. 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이 딱 보니까요, 대번에 알아봤어요. 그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하는가? 바울이 그 사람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 보시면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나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바울이 큰 소리로 명령을 하니까요, 그 사람이 일어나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난리가 나죠. 항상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겼어요. 저 사람이 건강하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어느 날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는요, 이 기적적인 일이 벌어진 것 때문에 난리가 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 난리가 났냐면 이 앉은뱅이를 일으킬 수 있는 저 두 사람은 도대체 누군가? 저 두 사람이 혹시 이 마을에 옛날에 왔던 그 제우스와 헤르메스는 아닌가? 이 사실로 인해서 온 마을이 완전히 들썩이는 거예요. 드디어 드디어 또 우리 마을에 옛날에 왔던 그 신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왔다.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는 거죠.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데요. 신들이 왔는데 마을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본 거예요. 그래서 온 마을이 그냥 큰 폭풍으로 휩쓸려 내려가고, 그리고 빌레몬과 바우시스만만 그렇게 그 가정만 이렇게 살아남았는데 지금 또 그 사람들이 왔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우리 14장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사람들이 다 알아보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이 제우스인가 보다. 저 사람이 헤르메스인가 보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옛날부터 전래 동화처럼 내려오던 그 일들이 다시 반복되는구나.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정신 바짝 차려서 저 신들을 우리가 극진히 봉양해야지. 그러면 이 마을도 엄청나게 복을 받는 마을이 될 거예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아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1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자, 시작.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진짜 이제 제우스를 섬기는 신, 그 신전에 제사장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이 바울과 바나바를 보고 신처럼 섬기려고 하는 거죠. 옛날에 반복됐던 그 잘못을 다시 저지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번만큼은 저 신들을 흡족하게 섬겨서 이 마을이 온통 복을 받는 그런 마을이 되면 좋겠다. 이게 사람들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울과 바나바였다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자기한테 나와가지고요, 극진하게 나를 막 대접하는 거예요. 마치 신을 본 것처럼 엄청나게 막 환호를 하고요, 환대를 하고요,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가 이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얼마나 힘든 시간들이 많았습니까? 사람들이 반대하고 무시하고 또 폭행과 핍박, 어떨 때는 돌로 치고요. 아마 심신이 엄청나게 지쳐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요, 완전히 천국이에요, 천국. 사람들이 먹을 것을 다 가지고 오고요. 자기 집에서 자라고 막 집을 다 내어주고요. 온 마을 사람들이 엄청나게 우리를 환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어떨까요? 야, 하나님 이렇게 쉬어가는 타이밍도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몸과 마음이 지쳤으니까 우리를 위로하시려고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또 허락해 주시는구나. 혹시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요, 바울이 어떻게 하는가? 우리 14절 한번 볼게요. 14장 14절. 자, 시작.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 소리 질러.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어요. 화가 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화가 났을까요? 너희들이 극진히 봉양하는 게 이것밖에 안 되냐? 이런 게 아니었어요. 나는 소고기를 좋아하는데 왜 하필 돼지고기냐? 이런 거 아니었어요. 왜 그렇게 화가 나요? 왜 막 옷을 찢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15절입니다. 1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 함이라. 왜 화가 난 거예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내가 전하는 복음은 이런 일 하지 말라고 지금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경배해야 되는데 이런 헛된 일을 좀 버리고 하늘을 지으시고 바다를 지으신 하나님만 섬깁시다. 이것 때문에 지금 바울이 화가 난 거예요. 우리를 좋아해줘요. 우리에게 엄청난 향응을 베풀어줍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좋은 음식과 잠자리를 제공해요. 그런데 왜 그래요? 내가 신인 줄 알고 그러는 거예요. 감히 나 같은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으로 오해하고 이런 일을 벌일 수가 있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 바울이 화가 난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일이라는 거죠. 오늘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분명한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떨 때는요, 내 주위에서 일어나는 좋은 몇 가지의 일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사람이 있지만, 이 바울과 바나바처럼 오히려 자기가 대접받고 자기가 존중의 여김을 받고 자기가 돋보이는 그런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모든 공로가 하나님께로만 갈 수 있도록 발버둥 치는 그런 사람이 오늘 성경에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 오히려 내 삶을 통해서 이 작은 내 삶, 별 볼 일 없는 이 삶을 통해서 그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조금이라도 존귀함을 얻을 수 있으시다면 여러분, 그것은 내 인생의 횡재 아닐까요? 너무너무 기쁜 일 아닐까요? 그런데 어느 순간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그 영광을 나에게 돌려 내가 돋보이고 내가 잘나 보이고 내가 대단해 보일 수 있도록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스물스물 올라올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보여준 모범이 뭡니까? 이거 아니라는 거죠. 옷을 찢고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이냐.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영광을 받으실 분인데 어떻게 내가 그 영광을 가로챌 수 있느냐. 여러분, 지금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온전히 우리에게 찬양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지금 바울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제가 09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요, 햇수를 치니까 한 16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6년 동안 목사로 살아오면서 제가요, 많은 사람들 뭐 기도도 해주고 안수기도도 하고 그랬죠. 제가 기도했던 사람 중에 진짜 병원도 안 갔는데 병이 낫고, 또 갑자기 원하는 시험에 합격이 되고, 또 결혼의 문이 열리고 태의 문이 열리고, 제가 기도해 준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야, 그 인동교회는 진짜 수준 있는 게 이렇게 처음 온 목사를 그렇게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예? 제 주위에서도요 있었어요. 예? 제가 우리 교회에서 한번 물어봤거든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예? 이미 다 알아버린 거죠, 이제. 예?
그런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얼마 안 됐을 때, 한 한 달도 안 됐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갑자기 새벽 예배 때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목사님, 목사님 누가 부르는 거예요. 주님이 부르시나 이제 막 생각을 하는데 어떤 한 여자 집사님이 다급하게 저를 찾아요. 그래서 제가 눈을 뜨고 딱 봤더니요, 기도를 해달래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소화불량으로 지금 몇 달째 고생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너무 심하다 그러면서 기도를 해달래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깜깜하게 잊어버리고 이제 그 일이 끝났습니다. 대신방을 하느라고 또 열심히 심방을 다니는데 하필 또 그 집사님네 집에 갔어요. 그런데 그 집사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동안 이 소화불량 때문에 병원을 엄청나게 다녔는데 목사님이 기도한 그 순간부터 갑자기 낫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완전히 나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이런 얘기는 좀 사람 많을 때 해야 되는데, 예? 고작 심방대원 몇 명 안 되는데 그 자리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어제는요, 우리 부교역자들과 같이 점심 식사를 하고 돌아오는데, 우리 남자 교역자가 3명, 여자 교역자가 3명 이렇게 있습니다. 여자 전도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그 토요일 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동안 우리가 좀 말씀을 보고 또 이렇게 좀 회복하는 시간, 그래서 힐링 캠프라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고 힐링 캠프 마지막 시간에는 제가 힐링 캠프 참석한 36명 되는 사람들을 다 안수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전도사님들이 하는 얘기가요, 목사님 안수기도 할 때 갑자기 기도가 터졌어요. 어떤 한 전도사님은요, 마음이 갑자기 뻥 하니 후련해졌어요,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는 우리들끼리 있을 때만 하면 안 돼요. 예? 밖에 나가서 열심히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예? 그런데요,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인 거죠. 예. 근데 삯꾼은요, 어떻게 합니까? 10번, 100번 기도해가지고 이런 일 한 번 있었는데 그 한 번을 엄청 이거 강조해가지고요. 예? 그래서 자기는 엄청 대단한 사람이고 이거를 맨날 사골처럼 우려먹으면서 자기는 이런 사람이다, 자기를 포장하고, 예, 그런 용도로 이렇게 사용해요. 그러면서 제가 그 여자 집사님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기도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몸이 좋아지더니 이제 완벽하게 해결됐습니다. 제 안에 어떤 생각이 딱 들었는지 아세요? 예? 제발하면 이 집사님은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다닐까? 예? 그런데요, 예, 삯꾼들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분명히 낫게 해놨는데 믿음 떨어지더니 또 이렇게 됐다고, 예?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공은 다 자기가 가져가고, 책임은 다 다른 사람들에게 넘기고. 왜 그래요? 자기가 더 돋보이고 싶거든요. 자기가 더 유명해지고 싶거든요. 저는 알아요. 제 손의 능력도 아니고요, 제가 뭔가 저로부터 시작된 어떤 능력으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그 모든 일, 그 일의 원인과 결과는 온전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저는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러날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 연약한 심령을 통해서, 이 연약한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이렇게 위로하시고 만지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는구나, 그 일에 쓰임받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 거죠. 이게 바로 종의 자세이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의 자세라는 거죠. 여러분, 이 볼품없고 이 작은 인생에서 하나님이 드러나신 것, 그것은 너무 감사한 일인 거예요. 이 작은 사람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마당이라도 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면 그것은 너무 영광스러운 일인 거죠. 바울은 지금 그걸 아는 거예요. 앉은뱅이를 고쳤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몰려와서 당신은 신이라고, 온갖 향응과 그리고 온갖 환대를 다하지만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내가 한 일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나는 그냥 쓰임받은 연장에 불과한 거예요. 이걸 아니까 어떻습니까? 그 현장에서도 자기는 감춰지고 하나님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헌신이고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오늘 여전도회 헌신 예배라고 들었어요. 헌신이 도대체 뭐냐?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말하던데요. 몸과 마음을 바쳐 있는 힘을 다함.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말이 맞을까요? 주님, 제가 헌신할게요. 제가 주님 섬겨드릴게요. 여러분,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정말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나, 그러나 주님, 혹시 나 같은 사람이라도 주님께서 써주신다면 나는 정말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헌신 아니겠습니까? 네? 내가 뭘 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 정도까지는 내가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교회를 다니다가 내가 보게 되는 어떤 일들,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 내 눈에 보여주셨던 것은 나보고 하라고 하시는 거죠. 내가 섬기겠습니다. 내가 낮아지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연약함을 볼 때마다 하나님, 저보고 또 기도하라고 하시는군요. 그분의 연약함을 가슴으로 끌어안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이게 여러분, 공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리고 쓰임받는 연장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 교회가요, 담임 목사를 잘못 뽑아가지고 아주 엉뚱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용어를 지금 막 바꾸고 있어요. 여기 앞에 이제 우리 장로님들 네 분 오셨거든요. 제가 증인으로 지금 납치해가지고 왔습니다. 옛날에는요, 그 셀을 여러 개 묶어가지고 그 셀을 하나의 지체로 하는데요. 그 지체장들이었어요. 지체장이에요. 예. 그런데 담임 목사가 와가지고 명칭을 바꿔버렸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이제는 지체장 이런 말 안 씁니다. 우리 교회는. 예. 어떻게 바꿨냐? 지체지기라고 해버렸어요. 예. 장은요, 완장차고 주인 노릇하는 게 장이고요. 지기는 뭐예요? 섬기는 거예요. 예? 아, 우리가 언제 장로 되고 목사 됐을 때 완장차고 주인 노릇하려고 그거 된 거 아니었잖아요. 더 섬기려고 그렇게 한 거였잖아요. 그 정신을 회복하자는 거죠. 예. 당회장 아니요. 저 강단에 설 때마다 교회 지기라고 저를 소개해요. 예. 저는 교회 섬기는 사람이에요. 제가 목포 사랑의 교회에서 이렇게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했는데요. 제가 섬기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백동조 목사님, 아마 이 교회도 왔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항상 본인이 본인에게 이야기해요. 나는 교회 지기다. 나는 교회 상머슴이다. 제가 보고 들은 게 있어가지고요. 우리 교회에서도 똑같이 이야기해요. 저는 교회 상머슴입니다. 우리 안에 다 인간적인 것들이 있어요. 이걸 가만히 놔두면요, 딱 기회만 주어지면 내가 돋보이고 내가 주인공 노릇하려고 이 시커먼 것들이 계속 올라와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든 이것을 못 올라오게 우리가 환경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용어를 바꾸는 거예요. 항상 지기라는 이름을 우리의 직분에 이렇게 갖다 붙이면서, 아 그래, 나는 섬기는 종이지. 나 스스로 그 말을 하면서 나도 다시 한번 생각을 가다듬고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나를 불러주는 말들을 통해서도 지체, 지기, 장로님 하면서도 그 지기라는 말을 들으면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정체성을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 오늘 교회에서 점심 식사하려고요, 딱 식당에 내려갔는데요. 우리 앞에 계신 분이 우리 선임 장로님이세요. 이수원 장로님이라고. 선임 장로님이요, 앞치마 차고 주방에 들어가가지고 숟가락을 열심히 설거지를 하시더라고요. 좀 더 힘든 일을 하세요, 앞으로는. 장로님. 섬기는 종이니까 숟가락 너무 가벼워요. 이게 뭡니까? 온 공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종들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은혜의식이 떨어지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왜 나만 맨날 설거지해야 되냐? 왜 꾸준히 일은 맨날 나만 해야 되냐? 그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의식이 떨어지면 이렇게 변화될 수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요, 정말 제가 마음을 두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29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더 크게 기뻐해요. 이 친구가 진짜 친구 아닙니까? 내 친구 장가가는 게 그 친구보다 내가 더 기뻐요. 그게 지금 자기 마음이라는 거예요. 저분이 존귀함을 여김을 받고, 저분이 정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뺏어가시고, 저분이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다면 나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이제 막 등장하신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세례 요한에게, 아니 우리에게 허락도 안 받고 누가 세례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데 누가 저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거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저분의 신들매도 감당할 수 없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신랑이 신부를 취할 때 그 기쁨보다 오히려 내가 더 그 신랑을 생각할 때 더 크게 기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로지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드러날 수 있다면, 이 버러지 같은 우리 인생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더 존귀 여김을 받을 수 있다면, 여러분 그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그거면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그런 인생 아니겠습니까? 어느 순간 은혜 떨어지면요, 내가 주님께 이렇게 했는데 주님은 나한테 도대체 뭐 하셨냐고, 이런 말이 어떻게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전부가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신데, 그 주인 되시고 모든 것 되시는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럼 종은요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아요. 그게 우리의 기쁨일 것 같아요. 우리 여전도회 헌신예배를 드리는데요, 이 헌신예배를 통해서 한번 마음에 다짐을 하고 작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교회를 더 교회되게 하는 일에 밑거름이 되는 사람들, 그리고 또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헌신과 수고로 풍성해지는 교회를 만들어내는 사람들, 그래서 오로지 그리스도의 이름만 존귀 여김을 받고 그분만이 영광을 받고, 그러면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리 인동교회 여전도회 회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셨어요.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 하셨냐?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어요. 세상의 리더는요, 군림하고 그리고 명령하고 자기 마음대로 공동체를 움직이고, 이게 세상의 리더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할 말이 없어요. 왜요? 우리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자기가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자기가 우리의 발을 씻어주셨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교회의 리더는 허리에 수건을 동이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것만으로도 족합니다. 그분께 영광 받는 그 일에 내가 이 작은 인생이, 이 더러운 인생이 조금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 나는 그것만이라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더럽고 추악한 인간 구원해 주셨는데 하나님, 이제 와서는 내 영광을 찾고 내 자리를 찾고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루스드라에서 자기의 옷을 찢었던 바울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내게 영광을 돌리는 모든 환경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주님께로만 존귀함을 얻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 감히 나 같은 인생을 통해서도 벌어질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것만이면 괜찮습니다. 하나님, 종의 마음으로 날마다 낮아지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복되게 하는 귀한 여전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동교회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